조금 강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. 오늘의 첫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일 경주 이제 스타트는 이 초 전입니다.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! 스타트는 안쪽 일 번 그리고 사 번 사재준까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여섯 명의 선수들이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. 초반 속도 살려나가는 일 번의 김효년입니다. 일 번의 김효년, 그리고 뒤쪽에 보이는 선수 삼 번과 육 번, 육 번과 삼 번이 그 뒤쪽입니다. 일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, 사 번, 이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턴 마크 통과. 일 번의 김효년 선수가 지난 대상 이후에 경주를 처음 펼칩니다. 대상 결승 경주에 경주를 처음 펼치는 일 번의 김효년 선수가 앞서 나가고 있고 바깥쪽 육 번의 정민수, 안쪽에 삼 번의 최인원, 오 번, 사 번, 이 번이 그 뒤쪽입니다. 선두 달리고 있는 일 번의 김효년 선수가 일 턴 마크를 다시 돌았고 그 뒤쪽으로 이, 삼 위권 접전은 여전합니다. 이, 삼 위권 접전 육 번과 삼 번, 삼 번과 육 번의 접전, 육 번의 정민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지만 이제 이 턴 돌면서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앞으로 나올지 이제 마지막 턴 마크 돌고 있습니다. 마지막 턴 마크 일 번 뒤쪽으로 여전히 삼 번과 육 번, 육 번과 삼 번의 접전입니다. 일 번의 김효년의 결승선을 통과, 그리고 두 선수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삼 번과 육 번 이어서 오 번, 사 번, 마지막 이 번까지 결승선 통과. 플라잉 스타트 제이 경주 장수영, 이현지, 주은석, 정주현, 신동길, 박정아 선수가 펼칩니다. 이제 어떤 선수가 앞서 나갈 것인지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안쪽에 일 번의 장수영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. 일 번과 삼 번, 삼 번과 일 번이 앞쪽으로 나왔습니다. 일 번의 장수영, 삼 번의 주은석이 앞으로 나왔고 뒤쪽에는 오 번과 육 번, 오 번과 육 번, 육 번과 오 번의 삼 위권 접전 속에 그 뒤를 사 번 정주현 선수가 따라갑니다. 대열 마지막은 이 번의 이현지 선수까지. 일 번의 장수영 선수가 대열 앞쪽으로 올라가기 시작. 일 번의 장수영 선수가 선두, 그리고 안쪽으로 육 번, 바깥쪽으로 삼 번입니다. 일 번, 육 번, 삼 번, 일 번, 육 번, 삼 번, 삼 번의 주은석 선수를 견제하고 있는 육 번 박정아 선수가 되겠습니다. 이제 턴마크 통과. 일 번, 육 번, 삼 번, 일 번, 육 번, 삼 번의 흐름 계속 이어갑니다. 안쪽에는 육 번, 바깥쪽에는 삼 번, 육 번과 삼 번의 접전, 마지막 턴마크 승부까지 이어집니다. 그 앞쪽에는 일 번의 장수영 선수, 일 번의 장수영 선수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, 마지막 턴마크 통과, 이제 결승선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일 번 그 뒤쪽으로 이, 삼 위권 접전이 치열합니다. 과연 어떤 선수가 이, 삼 위권 자리를 차지할지. 일 번의 장수영, 그리고 삼 번과 육 번의 접전, 사 번, 오 번, 마지막 이 번까지 결승선 통과 제이 경주였습니다. 오늘의 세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삼 경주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겠습니다. 초반 앞서 나가는 선수는 사 번 정세혁 선수가 초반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가 없습니다. 초반 스타트가 빨랐던 사 번의 정세혁, 그리고 안쪽에 보이는 선수 이 번, 아 뒤쪽에서 조금 위험했습니다.
뒤쪽에서 육 번의 구현구 선수가 조금 위험했지만 다시 경주에 합류했고 현재 대열 사 번, 이 번 그리고 삼 번과 일 번, 오 번, 육 번 순으로 경주가 펼쳐집니다. 이제 이 턴 마크를 통과, 사 번의 정세혁, 뒤쪽으로 이 번 김완석, 사 번과 이 번 그리고 삼 위권 접전입니다. 삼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 삼 위권 접전 중 앞쪽에는 여전히 사 번과 이 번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사 번의 정세혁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을 통과, 뒤쪽에 이 번, 삼 번 순입니다. 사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삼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사 번의 정세혁 선수가 격차를 조금 벌려놨습니다. 뒤쪽에 있는 이 번의 김완석 선수와의 격차를 조금 벌려놓은 사 번의 정세혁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, 사 번, 이 번, 삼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지납니다. 사 번 정세혁, 사 번 정세혁, 이어서 이 번, 삼 번 그리고 일 번과 오 번, 오 번과 일 번의 접전, 마지막 육 번까지 결승선. 오늘의 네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사 경주, 여섯 명의 선수들 점차 속도가 빨라집니다. 이제 스타트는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바깥쪽에 오 번 이동준, 오 번의 이동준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가 문제가 없습니다. 이제 일 턴 마크 통과, 일 턴 마크는 삼 번, 삼 번의 한성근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을 뚫어냅니다. 뒤쪽에는 일 번의 전정환 그리고 오 번의 이동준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사 번, 이 번 순입니다. 이제 이 턴을 통과합니다. 이 턴 마크 통과하면서 삼 번 바깥쪽 일 번 안쪽 오 번입니다. 삼 번 뒤쪽으로 오 번의 이동준 선수가 대열 두 번째로 자리 잡습니다. 삼 번, 오 번 그리고 일 번의 전정환, 이어서 육 번, 이 번, 사 번이 그 뒤를 쫓고 있는 상황. 선두 달리고 있는 삼 번의 한성근 선수가 바깥쪽으로 돌아나면서 이제 일 턴 가장 먼저 통과. 삼 번, 오 번, 일 번 그리고 일 번 뒤쪽으로 현재 육 번의 문주엽 선수가 쫓고 있습니다. 삼 번의 한성근 선수는 격차를 조금 만들어내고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. 삼 번의 한성근 뒤쪽으로 오 번의 이동준, 삼 번과 오 번 그리고 이어서 일 번입니다. 삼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의 한성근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. 이어서 오 번과 일 번, 육 번 뒤쪽 사 번, 이 번 결승선 통과. 제사 경주였습니다. 제오 경주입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오 경주 박준현, 전동욱, 최진혁, 곽현성, 조성인, 김은지 선수가 대결을 펼칩니다. 앞서 나가는 선수는 일 번 박준현 선수가 초반 앞서 나갑니다. 이번에 박준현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문제없이 스타트를 끊었고 초반 스타트가 빨랐던 일 번의 박준현, 안쪽에는 이 번의 전동욱, 안쪽에 있었던 선수들 그리고 삼 번까지 모두 다 앞쪽으로 올라왔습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 그리고 뒤쪽에 사 번, 오 번, 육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이번에 전동욱 선수가 약간 앞서는 듯 보이지만 일 번의 조성인, 일 번의 박준현이 놓쳤습니다. 이번에 전동욱을 놓친 일 번의 박준현, 이 번과 일 번, 이 번과 일 번 그리고 뒤쪽에 삼 번과 사 번의 삼 위권 접전, 이어서 오 번, 육 번 순위입니다. 이번에 전동욱 선수가 이 턴 돌면서 격차를 조금 만들어냅니다. 그리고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. 삼 번의 최진혁이 뒤로 물러나갑니다. 삼 번의 최진혁 선수가 일 턴을 돌면서 뒤로 물러나가게 됐고 사 번 곽현성이 대열 세 번째 자리를 잡아냅니다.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 순입니다. 마지막 턴마크 이 번, 일 번 그리고 뒤쪽으로 바깥쪽 사 번입니다. 이번에 전동욱, 이번에 전동욱 선수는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이어서 일 번, 그리고 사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까지 결승선 통과한 제오 경주였습니다. 오늘의 여섯 번째 경주입니다. 김명진, 손지영, 김도희, 이용세, 김선웅, 황희태 선수가 펼치겠습니다. 스타트는 이 초 전입니다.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삼 번 김도희, 삼 번의 김도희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문제가 없었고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, 인빠지기 일 번의 김명진, 일 번의 김명진 선수가 앞서 나갑니다. 일 번의 김명진 뒤쪽으로 이 번의 손지영과 사 번 이용세, 바깥쪽 삼 번 김도희, 뒤쪽으로 육 번과 오 번이 그 뒤를 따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턴 마크, 이 턴 마크를 통과. 일 번 뒤쪽으로 사 번과 이 번, 삼 번, 사 번, 이 번, 삼 번의 이, 삼 위권 싸움. 사 번의 이용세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삼 번 김도희를 막아섰고 이 번의 손지영 선수는 이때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. 그 앞쪽에는 일 번의 김명진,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, 일 턴 마크 통과합니다. 일 번 뒤쪽으로 이, 삼 위권 싸움에서 올라간 선수 사 번과 이 번입니다. 삼 번의 김도희는 뒤로 밀려나갔고 일 번, 사 번, 이 번이 현재 대열입니다. 일 번, 사 번, 이 번 선두 대열, 뒤쪽에 삼 번, 육 번, 오 번 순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번의 김명진, 그리고 뒤쪽으로 이 번의 손지영이 조금씩 앞서 나가다가 다시 바깥쪽 사 번 이용세, 일 번의 김명진 결승선을 통과, 그리고 이 번, 오 번, 육 번 결승선 통과 제육 경주였습니다. 있을 것인지. 오늘의 일곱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칠 경주, 이제 스타트까지는 삼 초 남았습니다. 이제 이 초, 일 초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일 번과 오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정상입니다. 이제 일 턴 마크 통과. 일 번 김민준이 앞으로 나갑니다. 일 번의 김민준, 아 그리고 뒤쪽에서 사고가 일어납니다. 육 번의 이민아 선수, 그리고 이 번의 박준호 선수까지 이 번과 육 번이 사고가 일어났고 육 번의 이민아 선수는 경주를 펼칠 수 있겠지만 이 번의 박준호 선수가 조금 상태가 어려울 듯 보입니다. 그리고 앞서 나가는 선수들 일 번, 오 번, 사 번, 삼 번 순입니다. 일 번의 김민준, 오 번 최재원, 사 번, 삼 번, 그리고 뒤쪽에 육 번 순입니다. 일 번의 김민준 선수가 앞선 채로 이제 일 턴 마크를 통과, 뒤쪽에 오 번, 사 번, 삼 번, 육 번 이민아 선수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. 현재 이 번의 박준호 선수의 이 문제가 조금 있는 듯 보입니다. 이번에 박준호 선수가 경주를 과연 다 끝낼 수 있을 것인지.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마지막 턴마크 일 번의 김민준 선수, 일 번의 김민준 선수 결승선 통 앞주고, 앞두고 있고 뒤쪽에 오 번과 삼 번 순입니다. 일 번의 김민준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, 뒤쪽으로 오 번 그리고 삼 번과 사 번, 그리고 뒤쪽으로 플라잉 스타트 제팔 경주 정용진, 김지현, 최영재, 이인, 박원규, 한진 선수가 펼칩니다.
유연병은
이제 스타트는 이 초 전입니다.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여섯 명의 선수들 비슷하게 흘러갑니다. 그리고 문제 없는 스타트. 이제 일 턴 마크 통과. 인빠지기 일 번. 아, 삼 번의 최영재가 뒤로 밀려나갔고 일 번 바깥쪽으로 오 번입니다. 오 번과 일 번, 일 번과 오 번 뒤쪽으로 육 번 한진까지. 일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 뒤쪽으로 사 번, 이 번, 삼 번 순입니다. 이제 이 턴 마크 지날 때 바깥쪽으로 크게 돌아나서 오 번의 박원규. 하지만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일 번의 정용진 선수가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. 일 번과 오 번, 오 번과 일 번, 그리고 안쪽에서 기회를 엿보는 육 번의 한진까지. 뒤쪽에는 사 번, 삼 번, 이 번이 그 뒤를 쫓고 있는 상황. 이제 일 턴 마크를 다시 통과. 일 턴 마크 통과. 오 번, 오 번의 박원규가 결국 역전을 만들어냅니다. 오 번의 박원규 선수 요즘 기세가 정말 무섭습니다. 오 번의 박원규 뒤쪽에 일 번의 정용진, 이어서 육 번 한진 선수 순입니다. 오 번의 박원규 선수가 이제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. 오 번 뒤쪽으로 일 번 그리고 육 번 순으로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오 번 박원규, 오 번의 박원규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. 일 번, 육 번입니다. 뒤쪽 사 번, 이 번, 삼 번 결승선 통과 제팔 경주였습니다. 오늘의 아홉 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구 경주. 이제 속도가 점차 빨라집니다. 과연 어떤 선수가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갈 것인지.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이 번의 나종호 선수가 약간 앞서고 있는 상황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 중에 아 스타트가 빨랐던 이번에 나종호 선수가 플라잉을 범하고 말았습니다. 이번에 나종호 선수가 플라잉을 범했고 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삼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겠습니다. 이 번 나종호 선수의 플라잉, 이제 다섯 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쳐갑니다. 이 턴 마크를 통과하는 다섯 명의 선수들, 일 번 뒤쪽, 일 번 뒤쪽으로 이제 올라오는 선수는 사 번입니다. 일 번, 사 번, 오 번, 그리고 뒤쪽에 육 번, 삼 번 순입니다. 일 번의 김희용 선수, 일 번의 김희용 선수가 현재 선두인 가운데 가장 먼저 턴마크를 통과. 뒤쪽에 네 명의 선수들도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이 번 나종호, 이번에 나종호 선수가 현재 플라잉을 범하면서 다섯 명의 선수가 경주를 펼쳐갑니다. 현재 대열은 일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, 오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마지막 턴마크 일 번의 김희용, 그리고 사 번 최인원, 그리고 오 번 홍기철까지. 일 번 김희용, 일 번의 김희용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뒤쪽으로 사 번, 오 번, 이어서 육 번과 삼 번 결승선 통과 제구 경주였습니다. 되겠습니다. 이제 여섯 명의 선수들 속도를 점차 올려갑니다. 과연 어떤 선수가 초반 스타트 앞서 나갈 것인지. 이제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안쪽으로 이 번, 바깥쪽으로 육 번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이 번과 육 번의 선수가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의 스타트는 정상입니다. 스타트 빨랐던 이 번의 김태규, 이 번의 김태규 선수가 앞쪽으로 올라가고 뒤쪽엔 삼 번 민영건입니다. 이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, 일 번, 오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
이 번 김태규, 이번에 김태규 선수가 가장 먼저 가장 먼저 이 턴 마크를 통과. 이 번, 삼 번 그리고 뒤쪽으로 육 번입니다. 이 번과 삼 번, 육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이번에 김태규 선수가 바깥쪽을 바라보면서 삼 번의 민영건 선수를 견제하고 있는 상황. 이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 이제 일 턴 마크 통과. 아직까지 대열에 크게 변화는 없습니다. 삼 번의 민영건 선수가 안쪽 자리 차지하기 위해 속도를 내고 있지만 이번에 김태규 선수가 알아채고 막았습니다. 그러자 삼 번의 민영건 선수가 다시 바깥쪽으로 움직임을 가져갑니다. 이제 마지막 턴마크 승부. 마지막 턴마크 이 번, 삼 번, 육 번. 초반부터 대열의 변화가 크게 없었습니다. 이 번 김태규, 이번에 김태규 선수가 결승선을 지나고 이어서 삼 번과 육 번 그리고 오 번, 일 번, 사 번 결승선 통과 제십 경주였습니다. 플라잉 스타트 제십일 경주 정경호, 김승택, 조규태, 어선규, 이현지, 김한석 선수가 펼칩니다. 스타트 이 초 전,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에 그렇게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문제 없이 이제 스타트를 했고 이제 일 턴 마크 통과. 안쪽으로 보이는 사 번의 오선규가 보입니다. 사 번의 오선규 선수가 안쪽을 찌르면서 가장 먼저 턴 마크를 통과. 뒤쪽에 삼 번과 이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사 번 뒤쪽으로 이, 삼 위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이 턴 마크를 지납니다. 이 턴 마크 통과 사 번, 삼 번, 사 번과 삼 번 그리고 뒤쪽으로 육 번과 이 번, 이 번과 육 번의 접전이 펼쳐집니다. 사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사 번 어선규, 사 번의 어선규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 마크 통과. 이, 삼 위권 싸움은 끝까지 알 수 없을 듯 보입니다. 현재 또 순위가 계속, 계속 바뀌고 있는 상황. 육 번과 삼 번 그리고 이 번까지 이 세 명의 선수가 치열한 접전을 펼칩니다. 이제 마지막 턴마크 사 번의 어선규 선수 가장 먼저 턴마크를 통과했고 뒤쪽에 이, 삼 위권 싸움 바깥쪽 삼 번 안쪽에 육 번입니다. 선두 달리고 있는 사 번의 어선규는 결승선을 통과. 이어서 육 번과 삼 번의 접전 이 번, 일 번 마지막 오 번 결승선 통과 제십일 경주였습니다. 두 번째 경주 본격적으로 시작되겠습니다. 대시계 바늘이 점차 빨라지고 이제 여섯 명의 선수들의 스타트 이 초 전입니다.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이 번과 삼 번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그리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이제 일 턴 마크를 돌 때 이 번과 삼 번의 충돌 속에 오 번까지 영향을 받습니다. 일 번의 정민수가 앞쪽으로 나갔고 이 번 그리고 뒤쪽으로 육 번과 사 번, 사 번과 육 번의 접전이 시작됐습니다. 이어서 삼 번과 오 번까지 이제 이 턴을 돌겠습니다. 이 턴 마크 통과, 이 턴 마크 일 번 뒤쪽으로 바깥쪽으로 올라오는 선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 올라오는 선수까지 하면서 순위가 바뀐 듯 보입니다. 일 번, 사 번, 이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으로 순위가 바뀌었습니다. 뒤쪽에 삼 번, 육 번, 오 번 순. 일 번의 정민수, 일 번의 정민수 선수가 여전히 선두인 가운데 뒤쪽에 사 번과 이 번 순입니다. 그리고 아, 오 번과 삼 번의 충돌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또 사고가 일어납니다. 육 번의 황동규 선수가 경주가 어렵게 된 상황. 육 번의 황동규 선수가 경주가 조금 어렵게 됐고 일 번, 사 번 그리고 이 번 순으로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합니다. 일 번 정민수, 이번에 정민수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. 이어서 사 번과 이 번 그리고 오 번 마지막으로 삼 번 결승선 통과.
지랄하고 자빠졌네.
동민, 이재학, 서희, 최진혁, 신영경, 김효년 선수가 펼칩니다. 제십삼 경주 이제 이 초 전입니다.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삼 번의 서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삼 번의 서휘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여섯 명의 선수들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. 이제 일 턴 마크 통과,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일 번과 이 번, 일 번과 이 번 그리고 삼 번과 육 번이 올라갑니다. 일 번, 이 번, 육 번, 삼 번, 오 번, 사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선두 달리고 있는 일 번의 김동민, 그리고 이제 이 턴 마크를 가장 먼저 통과. 일 번 그리고 뒤쪽으로 이 번, 안쪽에 삼 번입니다. 삼 번의 서휘 선수가 육 번의 김효년을 넘어섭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, 사 번 순이 됐습니다. 삼 번의 서휘 선수가 김효년 선수를 넘어섰고 이제 다시 일 턴 마크를 통과. 일 번 뒤쪽으로 이 번, 이 번의 이재학 선수가 두 번째 자리, 두 번째 자리를 완전 차지했습니다. 그리고 삼 번과 육 번, 육 번과 삼 번의 삼 위권 싸움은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는 상황. 선두 달리고 있는 일 번의 김동민 선수는 이제 마지막 턴 마크를 통과합니다. 마지막 턴 마크 일 번의 김동민, 그리고 뒤쪽으로 이 번의 이재학. 삼 위권 싸움에서 어떤 선수가 삼 위를 차지할지. 일 번의 김동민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합니다. 이어서 이 번 그리고 삼 번과 육 번의 접전, 오 번 마지막 사 번 결승선 통과. 제십삼 경주였습니다. 사 경주입니다. 박종덕, 이태근, 김미연, 김계영, 김창규, 전정환 선수가 펼칩니다. 이제 스타트는 이 초 전입니다. 일 초 전 스타트했습니다. 스타트는 오 번의 김창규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고 문제없는 스타트를 보인 여섯 명의 선수들이 이제 일 턴 마크 통과합니다. 이번에 이태근 선수가 가장 먼저 일 턴을 뚫어냅니다. 이번에 이태근 그리고 일 번 박종덕, 뒤쪽에 오 번의 김창규까지 이 번과 일 번, 일 번과 이 번의 접전 속에 이제 이 턴 마크를 지납니다. 이 턴 마크 통과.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앞으로 나갈지. 이번에 이태근 선수가 여전히 선두입니다. 이 번, 일 번 그리고 뒤쪽에 오 번 순입니다. 이 번, 일 번, 오 번 순. 이어서 육 번 그리고 삼 번과 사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 사 번의 김계영 선수의 속도가 약간 줄어든 상황. 이제 일 턴을 다시 통과. 이 번, 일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 그리고 안쪽에 등장하는 육 번의 전정환입니다. 육 번의 전정환 선수가 오 번 김창규를 쫓고 있는 상황. 이 번, 일 번, 오 번, 육 번, 삼 번, 사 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집니다.
달려라 달려 로봇이여, 날아라 날아 태권브이.
이 번, 일 번 싸움 오 번 오 번 전정환 이번에 이태근은 결승선을 통과. 이어서 일 번 그리고 오 번과 육 번의 접전입니다. 뒤쪽으로 삼 번 마지막.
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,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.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.
바다가 고향이란다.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. 거친 바다를 달려라 여일만 친구야. 어이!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. 거친 바다를 달려라 여일만 친구야. 여일만 친구야.